올해도 소중한 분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바쁘게 살아가느라 자주 만나지 못했던 가족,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항상 마음속에 있는 지인과 친구들, 그분들에게 어떤 선물을 전하면 좋을까요? 뉴질랜드의 깨끗한 자연에서 온 건강한 선물 콤비타. 콤비타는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마누카꿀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연이 주는 순수한 에너지와 철저한 품질 관리로 만들어지는 콤비타 제품은 받는 순간 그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콤비타의 마누카꿀과 프로폴리스, 올리브잎 추출액은 면역력과 활력을 높여주는 자연의 보물입니다. 올해 추석 소중한 사람들에게 당신의 건강이 나의 가장 큰 선물이라는 마음을 전해보세요. 콤비타의 대표 제품인 유엠에프 등급 마누카꿀과 또 건강을 위한 프로폴리스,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마누카꿀 로젠지까지 연령대와 취향 그리고 가격에 맞춰서 다양한 구성으로 준비할 수 있어서 누구에게나 꼭 맞는 선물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떤 선물을 준비하면 좋을지 콤비타 추석 선물들 하나씩 만나볼까요? 많은 분들이 콤비타 하면 마누카꿀을 가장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콤비타 코리아를 방문했을 때도 제가 이 올리브잎 추출액을 꼭 하고 싶다고 말씀드릴 정도로 이 올리브잎 추출액을 모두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 가정 일 올리브잎 추출액이어야 합니다. 얘는 실제로도 제가 뉴질랜드에서 사왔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알약 형태, 액체 형태 두 가지로 저는 모두 먹고 있는데요. 이 뉴질랜드에서는 마누카 꿀만큼이나 이 올리브잎 추출액이 연령대별로 또 맛별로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는 걸 아마 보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보시면 병 뒷부분에 봐도 antioxidant, general well-being, immune support 이렇게만 그냥 설명이 되어 있어서 저도 처음에는 뭐 어디에 구체적으로 <laughs> 좋다는 거야 이렇게 반신반의 했는데요. 근데 너무 진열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호기심 반으로 구매를 했었어요. 그런데 엄청난 마성의 제품이었습니다. 건강을 생각해서 올리브 오일 많이 드시잖아요. 왜냐면 그 안에 폴리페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 때문이에요. 건강을 챙기시기 위해서 올리브유를 빈속에 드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그런데 그 올리브유를 만드는 올리브 열매보다 올리브 잎에 오십 배나 더 많은 올레우로핀 같은 항산화 물질이 더 풍부하게 있다고 합니다. 올리브 잎의 성분을 이렇게 추출하면 그 안에 엄청난 고농축 폴리페놀 성분이 있는데요. 많이 아시겠지만 이 폴리페놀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역할까지도 합니다. 콤비타 올리브잎 추출액의 올리브 잎은 모두 호주에서 재배되고요. 이 콤비타 올리브잎 추출액 공장에는 창고가 없다고 합니다. 생잎, 그 중에서도 어린 잎을 따서 바로 그날 가공을 마치기 때문에 따로 보관 장소가 필요 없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신선한 올리브잎 추출액을 만나보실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올리브 나무를 모두 이, 삼 년에 한 번씩 교체해주고 있어서 항상 고품질의 올리브잎 추출액을 우리는 마실 수 있게 됩니다. 이걸 드셔보시면 이 올리브잎 추출액은 약간 아이들 감기약 시럽 같은 그런 질감으로 되어 있고요. 유사한 시중에 맛이 없기 때문에 설명드리기 조금 어렵지만 진하고 칼칼하면서 달콤한 그런 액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아침에 수저에 한 스푼 이렇게 먹는데요. 이 콤비타 코리아에서도 놀라시더라고요. 보통 그렇게 단독으로 먹진 않고 물에 타 먹거나 오렌지 주스 등에 타 드시기 좋은 제품이에요. 저도 그래서 남편이나 아이들 줄 때는 물에 한 이 퍼센트 정도 희석해서 주곤 합니다. 그래서 그냥 일 리터 물에다가 한 이십 리터 담아주시면 수시로 먹으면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 주실 때는 오렌지 주스에 타시면 맛으로 궁합이 딱 좋다고 해요. 아니면 저는 믹서기에 다른 야채들을 갈 때 이 올리브잎 추출액 조금 따라서 같이 갈아주거든요. 그럼 달콤함이 믹스되어서 더 잘 드실 수 있게 됩니다. 일 가정 일 올리브잎 추출액 정말 추천드려요. 제가 몸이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닌데 지금까지 잘 건강 이상 없이 또 감기나 독감 같은 것도 걸리지 않고 잘 지낼 수 있었던 건 이 올리브잎 추출액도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폴리스는 온가족 필수템이죠. 이제 프로폴리스 스프레이가 몸에 좋다는 걸 많은 분들이 알게 되셨는데요. 프로폴리스는 일반적으로 꿀벌이 만들어내는 물질로 벌집을 외부로부터 박테리아, 바이러스 등으로부터 막아주고 벌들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프로폴리스입니다. 이 콤비타 프로폴리스 스프레이에는 부원료로 유엠에프 십 퍼센트의 마누카 꿀이 이십 퍼센트나 추가되어서 일단 맛이 좋아요. 달콤하면서도 약간 쏴한 맛이 나는 스프레이로 저는 컴퓨터 앞에 두고 정말 수시로 뿌려줍니다. 그리고 가방마다 이 프로폴리스를 놔두고 있어요. 저희 건강을 지키는 나름의 꿀팁입니다. 저희 아이들도 처음엔 씁쓸한 맛이 있어서 거부를 하다가 지금 한 초등학교 사 학년 되니까 이제 맛있다면서 스스로 뿌리더라고요. 이 프로폴리스는 가족 수대로 챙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마누카 꿀보다 더 먼저 이 콤비타를 만나게 된 게 바로 이 해피콜 치약이었어요. 처음에 아기들 영아일 때 아이들 다니는 치과에서 처음 만난 게 이 치약이었거든요. 거기서 치약을 샘플로 사용해 볼 수 있어서 사용해보고 도대체 이 치약은 뭐지? 발견하게 됐고요. 그 이후로 쭉 이 치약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다른 치약으로 갈아탄 적도 있었는데요. 결국은 다시 이 해피콜 치약으로 돌아오게 됐어요. 이게 어떤 맛이냐면 허브를 씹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치약 색상도 마치 허브를 으깨놓은 듯한 그런 색상이에요. 해피콜 치약이 너무 좋은 이유가 다른 치약들은 사용하게 되면 입천장에 이런 점막들이 까지는 나쁜 경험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해피콜 치약은 부드럽고 순하면서 또 양치 후엔 개운하게 허브향까지 느껴지니까 정말 육 년째 얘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초등학생 된 이후로는 이 치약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이 아이들한테도 콤비타 치약을 추천하는 이유가 이 해피콜 치약에는 체내에 쌓일 수 있는 걱정되는 성분이 모두 무첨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행여 이걸 깨끗이 못 헹구더라도 엄마로서는 안심이 되게 되죠. 아무리 잘 뱉어낸다고 해도 하루에 두세 번씩 입에 들어가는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콤비타에서는 이 치약 성분에 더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해요. 보통 치약에 많이 들어가는 화학색소, 사카린, 엠아이티조차도 들어가지 않아서 아마 한번 사용하시면 다른 치약 못 쓰실 거예요. 티트리 오일, 회향유, 스피아민트 오일, 페퍼민트 오일, 이 자연유래 성분과 함께 콤비타에서 유명한 프로폴리스도 같이 들어있어서 충치 예방, 치태 제거, 구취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저는 이 패키지조차도 너무 감각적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 디자인은 뉴질랜드 콤비타 초기부터 판매되어 온 헤리티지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누카꿀은 유엠에프 오 플러스부터 시작해요. 등급이 있다는 것은 이미 유엠에프에서 인정받은 수치로 좋은 품질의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많이 아시다시피 유엠에프 수치가 높아질수록 농도가 더 진해져서 마누카꿀 품질과 효능이 더 뛰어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상 건강 유지를 위해서는 오 플러스면 충분하고요. 선물용이나 몸이 조금 안 좋으니까 바짝 챙겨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십 플러스나 십팔 플러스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침에 크게 한 스푼 먹고요. 또 오후 세 시나 네 시쯤 몸이 되게 피곤해질 때 그때 또 한 스푼을 먹고요. 또 몸이 좀 불편하다 싶을 때마다 그냥 아예 찬장에 두고 자주자주 먹는데요. 저처럼 단독으로 드셔도 좋고 물에 아니면 커피나 티에 타 드셔도 좋은 제품입니다. 스텐 수저는 피해 주시고요. 꼭 나무 수저나 유리 수저를 사용해 주세요. 이동성을 고려해서 나온 게 바로 이 사셰예요. 솔직히 통에 든 것 대비 가성비는 떨어지지만 저는 이 사셰를 너무 좋아합니다. 하나 정도 구비하시면 좋아요. 한 번에 딱 먹기 좋은 양이 들었습니다. 차 탈 때, 저는 비행기 탈 때 꼭 챙겨가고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사셰로 준비하셨다가 당 떨어질 때 근무 중에 사셰 하나 드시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사셰랑 동일하게 백 퍼센트 마누카 꿀을 캔디 형태로만 만든 것이 바로 이 퓨어 마누카 꿀 로젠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탕의 형태만 있을 뿐 사탕이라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얘는 그냥 마누카 꿀 백 퍼센트입니다. 얘는 특히나 연예인들이 정말 많이 드시는 캔디라고 해요. 저도 컬리에서 많이 주문해서 먹었었는데요. 마누카 꿀을 가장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또 여기 사탕 형태라서 입에서 오래오래 녹이면서 천천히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래 자연스럽게 마누카 꿀을 입안에 머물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이 캔디를 좋아합니다. 휴대하며 먹을 수 있어서 또 좋고요. 효과는 기대 이상이실 거예요. 가격대가 있지만 얘는 마누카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으시고 간식으로라도 훌륭한 식품을 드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요 사탕은 제 가방 어디에나 있습니다. 커피 사탕, 박하사탕, 목사탕 이제 이런 거 드시지 마세요. 요 마누카허니 로젠지는 기관지 약한 분들한테 되게 효과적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 구취 제거제 같은 거 뿌리지 않고 이 캔디를 먹어요. 맛있어서 기분도 좋지만 뭔가 입안이 깨끗하게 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왜 마누카 꿀을 우리나라에선 채밀할 수 없을까요? 마누카 꿀은 호주나 뉴질랜드 일부에서만 피고 그것도 일 년에 딱 십이 일 정도, 약 이 주 전후로만 피는 아주 귀한 꽃이에요. 꽃 피는 시기도 되게 짧고 그래서 마누카 꿀 생산량도 제한적이고 꿀의 가격도 비싸지게 됩니다. 몇 가지 콤비타 아시아 담당자와 나눴던 대화 중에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이 콤비타 창업자인 클로드 스라포드라는 분이 육십삼 세에 콤비타를 창업했고요. 그분이 백삼 세에 돌아가셨는데요. 콤비타 담당자분께서도 이 마누카 꿀과 올리브잎 추출액 영향이 없지 않았을 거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미국 미시간대에서는 마누카 꿀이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고 위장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으며, 하버드대는 꿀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그래서 이 마누카 꿀을 액체로 된 금이라고도 부르죠. 콤비타는 이제 세계 top tier 브랜드이고요. 이 콤비타 주력 상품인 마누카 꿀, 프로폴리스, 올리브잎 추출액 모두 천연 항생제라고 불릴 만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건강식품입니다.
콤비타는 꿀 하나로만 연간 이천억이 넘는 엄청난 회사인데요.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콤비타의 자연에 대한 순수성과 자연에 대한 건강함을 희석하지 않고 그대로 잘 전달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풍부한 그리고 이렇게 인간에게 이로운 자연을 자연 그대로를 잘 담아서 우리에게 전달하는 콤비타라서 가끔 이 마누카 꿀을 떠먹고 있을 때면 이 브랜드의 고마운 마음까지 들기도 합니다. 제가 무려 육 년 이상 애정하고 있는 콤비타, The World's Most Scientific Honey라는 말이 딱 맞는 그 브랜드. 여러분들도 콤비타와 사랑에 빠질 시간입니다. 좋은 걸 함께 먹어요. 감사합니다.